안녕하세요. 핏불짐 박수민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그립 하나를 잘못 잡아서 손목이나 팔꿈치 그리고 어깨까지 통증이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립을 어떻게 잘못 잡았을 때 손목이 아픈 거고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그립을 잡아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저희가 벤치프레스를 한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벤치프레스의 바벨을 이렇게 잡게 되면은 손을 너무 위쪽으로 꺾어 잡게 되면 바벨이 이런 식으로 올라와져 있겠죠? 그러면은 손목이 이렇게 과도하게 꺾여진 형태로 우리는 벤치프레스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손목 뒤쪽부터 시작을 해서 통증이 발생을 하고 이로 인해서 그 다음에 팔꿈치에 이제 많은 부하가 걸릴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깨까지 많은 통증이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올바르게 그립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립을 이렇게 꽉 쥐지 마시고요. 손가락을 아직 잡지 않은 상태에서 이 바벨을 그냥 얹어보세요. 그렇게 되면 이 바벨이 엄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려와 있을 거고 그 상태에서 우리는 바벨을 잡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손목이 뒤로 과도하게 꺾이지 않고 손이 약간 서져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손가락을 감겠다. 근데 이게 만약에 불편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바벨을 이렇게 얹어놓은 다음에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약간 세워서 잡으신 다음에 엄지를 감아주시면 손목이 뒤로 과도하게 꺾이는 걸 방지하시면서 벤치프레스를 하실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거는 비단 벤치프레스뿐만 아니고 모든 프레스를 하는 오버헤드 프레스부터 시작해서 손목 쪽에 하중이 걸리는 그런 그립들을 잡을 때는 모두 이런 형태로 그립을 잡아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당기는 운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랫풀다운이라는 운동을 할 때 그립을 잡을 때도 손이 내가 이렇게 thumbless로 잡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되면 우리의 문제점은 좌우가 다르게 힘이 받아져서 당겨질 수도 있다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립은 웬만하면 over grip으로 단단하게 잡으시고 손목이 너무 뒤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지 않게, 보통 랫풀다운 하실 때는 손목을 이렇게 꺾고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얘를 그립을 오히려 살짝 뒤쪽으로 잡아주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그 상태에서 엄지를 단단하게 감아서 천천히 날개뼈를 누르고 당겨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돼야 날개뼈가 균형 있게 아래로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균형 있게 내려진 상태로 랫풀다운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